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폴드 쓰리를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요즘 가장 핫한 스마트폰이죠. 이제야 비로소 갤럭시 Z 폴드 쓰리를 메인폰으로 사용해도 될 정도의 기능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사전예약 혜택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는 갤럭시 폴드를 펼쳤을 때의 사용성입니다. 일반적인 스마트폰을 펼쳐서 사용한다기보다는 작은 태블릿을 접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갤럭시 폴드를 펼쳤을 때의 그 대화면을 느끼는 순간 기존 스마트폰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줘요. 특히나 이번에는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라고 해서 유디씨가 적용이 되었죠. 말 그대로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 카메라가 숨겨 들어간 거죠. 물론 육안으로 봤을 때 의식해서 보면 티가 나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틀어놨을 때에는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의식해서 보지 않는 한 잘 눈에 띄지가 않습니다. 또한 전작과 달라진 점이 바로 외부 디스플레이에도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적용됐다는 거죠. 내부 디스플레이에서 사용하던 고주사율을 외부 디스플레이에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을 가보면 최적화를 선택해주게 되면 내부, 외부 모두 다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로 화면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작과 달라진 점이 있죠. 물론 소프트웨어로 적용될 수도 있긴 한데 이번 폴드 쓰리에 들어간 기능이에요. 바로 멀티바가 지원됩니다. 오른쪽에서 아이콘을 쓸어내게 되면 애니메이션이 나오면서 즐겨찾기 목록이 나옵니다. 평소에는 가려져 있다가 슬라이드하면 열어지게 되는데 고정하고 싶다면 설정에 들어가서 고정을 눌러주면 우리가 윈도우나 맥북에서 사용하던 것처럼 독바 형태로 나타나게 돼요. 만약에 내가 유튜브를 감상하고 있다가 바로 구글 검색을 하고 싶으면 크롬을 누르면 되겠죠. 좀 더 빠르게 멀티태스킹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유튜브와 인터넷을 묶어놓은 폴더를 누르게 되면 유튜브와 인터넷이 동시에 열리게 돼요. 좀 더 멀티태스킹을 즐기고 싶다면 한 개의 어플을 더 끌고 와서 아래쪽에 놓게 되면 삼 분할 되죠. 이 화면 크기 또한 자유롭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꽤 많은 어플들이 갤럭시 폴드를 지원하고 있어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도 폴드를 살짝 접게 되면 위에는 영상, 그리고 아래쪽에는 댓글과 다른 영상을 볼 수 있도록 화면이 분할됩니다. 다시 펼치면 원래대로 돌아오고요. 유튜브 말고도 뭐 엠에스 오피스 같은 어플 또한 이제 지원하기 때문에 추후에 더욱더 많은 어플들이 갤럭시 Z 폴드 호환성 어플에 추가된다고 합니다. 더욱더 사용성이 편리해지겠죠. 또한 사진을 촬영할 때도 유용한 몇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flex mode라고 해서 촬영을 할 때 약간 폴딩을 하게 되면 화면이 분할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Z 폴드 쓰리를 놔두고 촬영할 수가 있어요. 셀프 카메라를 촬영할 때도 손가락을 뻗게 되면 몇 초 뒤에 자동으로 촬영이 되게 됩니다. 또한 전면 카메라를 촬영할 시에 오른쪽 상단에 외부 디스플레이로 확인할 수 있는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눌러주게 되면 외부 디스플레이에 전면 카메라가 보고 있는 프리뷰 화면을 띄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셀카도 촬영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리하죠. 다음으로는 엘지 유플러스의 사전 혜택을 소개해드릴게요. 갤럭시 버즈팩 요금제 가입 고객에게는 버즈투를 증정하고 있어요. 유플러스 투게더 결합 시에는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와 갤럭시 버즈투 무선 이어폰을 월 오만대에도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요금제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무제한 파이브지 요금제도 가입할 수 있고 유플러스 투게더 결합 할인이라고 해서 누구나 네 명만 모이면 이만 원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어요. 저렴한 요금으로 사용할 수가 있죠.
또한 여러가지 구독 서비스도 증정해줍니다. 음악 감상 어플리케이션인 스포티파이를 최대 육 개월 동안 무료로 체험할 수가 있어요. 물론 대상은 유플러스 고객 대상이고 엘지 유플러스 요금제에 따라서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아래쪽 내용을 확인해주세요. 또한 엘지 유플러스 멤버십 브이아이피 이상 등급을 가진 고객분들은 나만의 콕, 구독콕에 들어가시면 밀리의 서재 일 개월 무료 이용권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갤럭시 Z 폴드 쓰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엘지 유플러스 사전 예약 또한 확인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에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Z 플립 쓰리를 구매를 앞두고 계시죠. 저 또한 굉장히 탐나는 스마트폰이고 이제는 메인폰으로 사용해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만큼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전 예매를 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고 또 사은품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확인하셔서 구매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